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별난 유튜버인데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은 석모도, 예, 강화도에서 다리를 쭉 넘어서 석모도에 왔는데 우리 사무사 뒤지고 등산동에 답사로 왔어요. 답사로 왔다가 예, 우연치 않게 지나가다가 와, 뭐 색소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이게 사장님이신데, 야, 여기 색소폰 예, 뭐 연습하고 계시더라고요. 좀 이따 이제 할 건데, 자, 여기 와서 제가 오늘 예, 같이 좀 인생 얘기를, 제가 좀 시간 얘기, 제가 또 시간도 한 30분 때워야 돼서 우리 사장님하고 제 인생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지금도 도표를 내가 잘 모르고 그냥 옛날에 그 혼자서 이렇게 불던 거 있잖아요.
네.
그냥 그 뒤로 듣고 부르던 걸 하다 보니까 도표가 있어도 그걸 안 보고 그냥 불다 보니까 그 도표를 못 읽는 거야. 그래서 요새 이제 와서 조금 나아졌어요.
사장님 좀 아까 플랫 2개 붙이고 하는데 이제 거기서 반음이 한 4-5번 틀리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무조건 사장님이 틀릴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걸 이해를 하고 하면은 그걸 계 이름을 어떻게 외우시는지 모르지만,
아니, 그것도 틀릴 것도 아닌데 지금 내가 이거 오늘 참 가지고 나왔어.
예.
이거 가지고 나와서 선생님이 <laughs> 이거 참 가지고 나왔어.
아이고, 잘하시는 거예요. 자, 오늘 이렇게 여기 이제 선생님을 뵀는데요. 오늘 어쩌다가 이렇게 지금 얘기한 것만 해도 한 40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거의 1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그래도 아니 음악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, 제가 이렇게 뭐 저기 그 이제 색소폰 소리가 이제 좋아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따끈한 커피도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하여튼 대단한 선생님 한 분을 보네요. 내가 평생에.
네. 예, 다음에 기회 되시면 별난 유튜버 예, 꼭 기억하시고 다음에 만날 때는 저도 색소폰 가져오겠지만 예, 우리 색소폰 멋진 색소포너가 되시길 바랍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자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